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오리엔탈정공 투자 핵심 체크포인트 짚어드릴 상한가클럽 인사드리고요. 자, 우리 오늘 오리엔탈 정공이 또 한 번 굉장히 강력한 상승 모멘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의 투자 핵심 체크포인트 짚어드리기 이전에 영상의 좋아요 버튼 여러분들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본격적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은 우리가 일봉 차트로 이렇게 좀 보시는 건 큰 의미가 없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바로 지난번 전고점 라인을 돌파를 해줬죠. 지난주 목요일 날 강하게 돌파를 해주고 나서 제가 그 다음 관전 포인트를 말씀드렸던 포인트가 바로 금요일장 가격적인 방어가 나와주느냐 마느냐, 이 전고점 라인 근처에서 만약에 좀 지지가 확인이 된다면 추가적인 반등이 바로 곧바로 나와줄 가능성이 높다라고 좀 짚어드렸어요. 자, 근데 지난주 금요일날 여러분들 아랫꼬리가 좀 달려주는 게 위치가 더 위쪽에서 달려주면서 가격적인 방어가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장에서 제가 생각을 했던 것보다 더욱더 강하게 지금 현재 반등이 나와주고 있는 것이다 라고 여러분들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우선은 우리가 주봉 캔들로 놓고 보시더라도 지금 거의 2019년도부터 지금까지 약 6년이란 기간 동안 최고점을 지금 현재 내리 경신을 해주고 있는 흐름입니다. 자, 월봉으로 보시는 건 그렇게 좀 큰 의미는 없어 보여요. 왜냐면 너무 과거 차트는 사실 우리가 지금 당장 크게 분석하는 건 의미가 없기 때문에 2005년도부터 여러분들 차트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20년이나 지났는데 아직까지도 이런 고점 근처에서 물량을 가지고 있는 분은 정말 정말 손에 꼽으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미 엄청나게 오랜 기간 동안 조정을 받아왔던 터라 손절 물량은 진작부터 다 나왔을 거예요. 그래서 월봉 차트도 한 요 정도 근처까지, 우선은 2015년도부터 지금까지 약 10년의 차트를 놓고 보시면 이미 여러분들 전고점 라인 때는 정말 이미 벌써부터 돌파가 다 나와줬습니다. 그리고 거래량과 거래 대금 측면에서도 거의 압도적인 수급이 현재 붙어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당장은요, 너무 과거 차트는 크게 분석하는데 의미가 없고, 자, 우선은 여러분들 그래도 단기적인 목표가에 대해서 같이 한번 좀 말씀을 나눠보자면, 자, 이미 우리가 전고점 라인 때는 돌파가 나왔기 때문에 이쪽 아래쪽 구간대는 더 이상 신경 쓸 게 아니죠. 자, 완전히 새로운 시세의 영역으로 들어온 만큼 우선은 단기적인 목표가 같은 경우에 2013년도 기준 최고가 19,000원까지는 여러분들 그래도 너무 러프하지만 충분히 추가적인 상승 가능하다라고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떤 근거로 이러한 말씀을 드리느냐, 바로 거래 대금입니다. 다시 한번 차트를 월봉 차트로 높게 넓게 넓게 보시더라도, 자, 보세요 여러분들. 이렇게 차트를 거시적인 관점에서 보셨을 때 가장 중요한 포인트 중 한 가지가 뭐냐면 거래량은 큰 의미가 없다라는 겁니다. 자, 왜 그래요? 여기서 여러분들 최고가 57만 원이었어요. 자, 근데 지금 한 주에 얼마예요? 10,000원이죠. 여기서 한 번 거래가 된 것과 우리 지금 현재 가격 구간에서 한 번 거래가 된 거는 당연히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래량을 보실 건 아니고 거래 대금을 보시면 돼요. 거래대금은 말 그대로 돈 그대로이기 때문에 요 아래에 있는 거래대금을 보시면 됩니다. 자, 근데 보셨을 때 지금 현재의 거래대금이 과거 57만 원을 넘어줬을 때의 주가보다 훨씬 더 많은 거래대금이 지금 현재 붙어주고 있죠. 자, 이 말이 뭐예요? 역대 최고의 거래대금이 지금 현재 구간에서 터져주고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2만 원 라인까지는 뭐 정말 그냥 여러분들 무난하게 올라가 줄 수 있을 거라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 현재 주가 10,000원 놓고 봤을 때 100%의 추가적인 상승은 여러분들 러프하게 그냥 스무스하게 생각을 하시고 전략을 세워두셔도 무방할 것 같아요. 자, 다시 일봉 차트로 돌아오셔서 자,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완전히 새로운 시세의 영역으로 지금 당장 진입을 해 있기 때문에 현재의 우리 오리엔탈정공 같은 경우에 완벽하게 보유자 주주님들의 영역입니다. 신규로 내가 진입을 할까 말까 고려를 하고 계신 분들보다는 아마 기존의 우리 주주분들께서 아, 일단은 내가 어느 가격대에서 매도를 좀 진행을 해볼까, 요거를 아마 상당히 많은 분들께서 좀 걱정을 하고 계실 것 같아요. 걱정이란 표현보다 기분 좋은 고민이겠죠. 현재 거의 뭐 99%의 주주님들께서는 손해를 보시는 분들보다는 압도적으로 수익을 보고 계시는 분들이 훨씬 더 많기 때문에 이제 우리 여러분들의 수익률을 책임지는 것은 매수평단가가 아니라 어느 가격 구간에서 내가 매도를 하고 빠져나올 것이냐, 요게 가장 중요할 수가 있겠어요. 자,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중에서도 각각의 개개인마다 매도 전략을 미리 좀 세워두신 분들은요, 오늘 영상 그냥 간단하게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저는 이렇게 설명을 드려도 어느 가격 구간대에서 사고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항상 이 타점이 너무 좀 어렵습니다 하시는 저희 구독자님들 계시면 다시 한번 편안하게 요청을 주시면 제가 잡아드릴게요. 어떻게 잡아드릴 것이냐, 우리 여러분들께서 실시간으로 대응을 하실 수 있게끔 대응 문자로서 제가 발송을 도와드릴 거예요. 영상은 어디까지나 복기용 플러스 분석용이라고 한다면 우리가 실제로 주식 투자를 하시면서 그때그때 대응을 하시는 건 바로 문자로 제가 여러분께 잡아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우리가 진입해야 되는 명확한 타점이 나오면 매수 타점을 드리고요. 우리가 일단은 팔고 나와야 되는 타점 근처까지 온다면 일단은 팔고 나오자 라는 식으로 매도 타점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때그때 여러분들 실시간 대응하실 수 있게끔 제가 저희 구독자님들께 타점과 관련된 정보들을 공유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혹시나 타점 필요하신 분들 계시면요, 영상에 좋아요 버튼 그리고 채널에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신 다음에 영상에 띄워놓은 제 개인 번호 010-8236-8354번으로 오리라고 딱 두 글자만 적어서 오리엔탈정공 주주님이신 걸 저한테 인증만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문자 한 통씩 남겨주시면 아, 상한가클럽 구독자님이시고 거기에 더해서 우리 오리엔탈정공 주주님이시구나 라는 것을 제가 대번에 알아볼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문자 남겨주신 모든 주주님들한테는 우리가 일단은 명확하게 팔고 나와야 되는 매도 타점 자리가 나온다면 일단은 우리 팔고 나옵시다 라고 제가 실시간 대응 매도 타점들을 보내드릴 겁니다.
어떤 방식으로 보내드릴 거냐면, 자, 대표적인 예시로 HJ중공업 우린 8월 1일 금요일 날 제가 오후 3시 20분 종가 베팅으로 우리 여러분들한테 우리 매수합시다 라고 8,850원을 잡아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번에 8월 11일 오전 11시 4분에 우리 일단 팔고 나와요. 이렇게 매도 타점 알려드렸죠. 매도가 15,000원 드렸고요. 자, 그리고 그 다음번에 8월 25일 날 다시 한번 명확한 매수 타점이 나와줘서 13,500원 우리 다시 한번 진입합시다. 오전 9시 5분에 여러분들한테 일괄적으로 문자로 드렸고요. 자, 9월 2일 날 우리 일단 팔고 나옵시다라고 25,000원 오전 9시 17분에 잡아드렸어요. 자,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는 매수가와 매도가를 절대로 같이 드리고 있지는 않습니다. 원래 초창기 때는 이렇게 진행을 했었는데, 자, 그래도 지금 우리 주식시장에 너무나 다양한 변수들이 지금 현재 발생이 되고 있어요. 뭐예요? 아직까지 끝나지 않은 관세에 관련된 여파, 여기에 더해서 9월부터는 금리 인하와 관련된 불확실성까지도 지금 우리가 안고 있죠. 자, 그래서 이런 변수들이 있기 때문에 일단은 확실하게 우리가 진입해야 될 땐 매수 타점을 말씀드릴 거고요. 우리가 일단 팔고 나올 땐 매도 타점을 말씀드릴 겁니다. 자, 근데 우리 오리엔탈정공 같은 경우에 지금은 제가 앞전에도 설명을 드렸던 것처럼 완벽히 보유자님들의 영역이다 보니까 지금 당장 우리가 매수로 진입하자라는 타점보다는 일단은 여러분들 확실하게 수익 실현하고 빠져나오자라는 매도 타점을 우선적으로 잡아드릴 거예요. 이렇게 잡아드린 다음에 여러분들 현금화를 먼저 좀 해두시고 그 기간 동안 기회비용을 우리가 아낄 수가 있다라는 거죠. 혹시나 더 좋은 종목에 더 좋은 타점이 나온다면 그 종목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우선은 명확히 매도 타점 구간이 나온다면 여러분께 우리 일단 팔고 나와요 여러분들이라고 매도 타점 먼저 우리 오리엔탈 정공을 말씀을 드릴 테니까 타점과 관련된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요, 편안하게 오리라고 딱 두 글자만 적으셔서 문자 한 통씩만 남겨주세요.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문자를 남겨주신다고 해가지고 제가 바로 문자를 드린다는 건 아닙니다. 여러분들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지만 명확한 매도 타점 구간이 나왔을 때 그때 여러분께 보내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아직까지 여러분들 추가적인 상승 여력이 더 남아있기 때문에 일단은 홀딩하시고 미리미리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요, 오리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씩 남기셔서 관련된 타점 자리 나왔을 때 해당 타점 받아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제 채널 구독자님들이 너무나 감사하게도 거의 1,500분 정도 이제 거의 근접해 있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여러분들 너무나 좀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자, 제가 유튜버로서 이렇게 1,500명 구독자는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 유튜버 입장에서는 좀 적은 구독자일 수가 있어요. 자, 근데 여러분들 제가 문자로 우리 여러분들 일괄적으로 발송을 드린다고 한번 좀 생각을 해보시면 1,500명한테 어떻게 여러분들 사람이 일일이 문자를 보낼 수가 있을까요? 자, 그래서 많은 분들께서 좀 궁금해 하셔가지고 제가 여러분께 일괄적으로 문자를 어떻게 발송드리나 요거 간단하게 같이 한번 좀 보고 오시고요. 그리고 이번에 구독자 1만 명 기원 이벤트로서 이렇게 여러분들 세력들이 진입할 때마다 나와주는 노란 색깔 신호 검색식 요거 어떻게 설정하시는지 정말 많은 분들께서 문의를 주셨습니다. 거의 여러분들 시중에서 시가 한 500만 원 정도 아마 받아도 팔릴 것 같은 그런 지표인데, 제가 아직까지는 우리 여러분들께 한 번도 공개를 드리지 않았거든요. 근데 제가 이번에 좀 큰 맘을 먹었습니다. 구독자 1만 명 기본 이벤트로 요 세력들 진입신호 지표도 어떻게 설정을 하는지, 왜냐면 이 지표가 뜨면 어김없이 주가는 우상향이 나와요. 거의 90% 넘는 확률로 주가는 우상향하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면 이미 세력들이 들어왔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요거 설정 방법도 간단하게 설명을 도와드려 볼 테니까 우선 같이 한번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간단하게 제가 답장을 어떻게 드리냐를 같이 한번 보시면, 요청이 막 몰릴 때 여러분들 제가 일일이 핸드폰으로 한 분 한 분 대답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대량 문자 발송 사이트를 이용을 하고 있고요. 우리 여러분들께서 제 개인 번호로 구독이다 라고 아니면 뭐 신호 뭐 이렇게 어떤 방식이 됐든 간에 구독자 인증만 진행을 해주시면요. 제가 확인을 하고 나서 우리 여러분들을 이쪽 이 주소록에 추가를 시켜드립니다. 자, 그리고 나서 현재 2,000분이 좀 넘어가시는 분들이 이렇게 실시간으로 받아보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제가 HTS 막 모니터링을 하고 있다가 타점이 떴다 했을 때는 제가 여러분들을 이렇게 추가를 시켜드려요. 완전히 즉각적으로 대응을 하실 수 있게끔 여기에다가 대응 타점들을 적어서 한꺼번에 발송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쪽 아래쪽 보시면요. 제 번호인 거 확인이 가능하실 거고요. 자, 예를 들어서 뭐 하이드로 리튬이다 이러면 제가 이런 식으로 제가 만들어 놓은 문자 폼 위에다가 뭐 종목이랑 종목 번호 그리고 매수 매도 손절가를 적어서 여러분들을 이렇게 좀 추가를 해가지고 한꺼번에 발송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대표적으로 이 하이드로 리튬도 같이 한번 보시면 제가 이 종목 같은 경우에 7월 17일 날 여러분들한테 잡아드렸기 때문에 당시에 제가 드렸던 문자 내역을 같이 한번 보셨을 때 이런 식으로 7월 17일 그리고 제 핸드폰에 이렇게 문자 내역이 남죠. 자, 그래서 7월 17일 날 차트를 같이 한번 보시면요. 하이드로 리튬 시가가 1302원이었고요. 고가가 1314원, 저가가 1290원이었기 때문에 제가 1300원 미만 매수 타점에서 여러분들 만약에 대응을 하셨으면, 자, 그 이후엔 차트가 어떻게 됐죠? 3연상이 나왔고요. 제가 2,500원을 걸어드렸기 때문에 딱 이 정도 라인에서 여러분들 매도 타점을 걸어드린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여러 번의 수익 실현을 하실 수 있었던 기회가 분명히 있으셨을 겁니다. 자, 그래서 2,500원 매도가 기준 1,300원에 우리가 진입을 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약 92%의 수익을 제가 다시 한번 챙겨드릴 수가 있었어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때그때 이 대응 타점들을 받아보신 다음에 진입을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만 92% 수익을 챙겨가셨겠죠. 자, 현재도 2,000분이 살짝 넘어가시는 분들께서 이렇게 좀 받아보고 계신데 채널 구독자 수에 비하면 조금 여러분들 좀 적은 수치입니다. 그래서 나도 한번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계시면요. 영상 상단에 제 개인 번호 010-8236-8354번으로 구독 혹은 구독자 인증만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인증해주신 모든 분들은 제가 일일이 한 번 한 번 확인을 한 다음에 이렇게 우리 구독자 주소록에다가 추가를 시켜드릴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자연적으로 추가가 되시는 거기 때문에 제가 이 실시간 대응 타점이 필요할 때마다 여러분들 선택을 해가지고 대량 발송 문자를 도와드리고 있다. 이렇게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자, 다시 한번 재차 강조해 말씀드리지만 100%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아직까지 저희 채널 구독 버튼 안 누르셨으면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저한테 인증만 진행을 해주세요. 인증해주신 모든 분들은 제가 이렇게 구독자 주소록을 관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추가가 가능하시다라는 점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제 채널 성장 그래프를 보면 꾸준히 우상향을 해가고 있는데요. 드디어 여러분들 구독자 1400분 돌파가 되었습니다. 자, 구독자 1만 명 그리고 10만 명까지 향해 가는 이 여정에 있어서 우리 여러분들께 보답하고자 특별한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바로 15년 저의 투자 경력 노하우가 담겨있는 투자 승률을 끌어올려줄 수밖에 없는 이 신호 검색식을 여러분께 공유를 도와드릴 거예요. 정말로 많은 분들께서 요청을 주셨습니다. 이 신호 검색식이 여러분들 시중에서 아마 구매를 하시기 위해선 최소한 300만 원 정도는 주셔야 될 거예요. 자, 근데 제 채널 구독 버튼 그리고 영상의 좋아요 버튼만 눌러주시면 100% 무료로 저희 구독자님들 한정 공유를 제가 결정을 했습니다. 간단하게 몇 가지 예시를 같이 한번 보시면요. 자, 국민 주식이죠. 우리 카카오 차트입니다. 같이 한번 보시면 이 아래쪽에 노란 색깔 지표가 나오면 어김없이 차트는 우상향을 그려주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이 지표가 뭐냐면 세력들이 단기적으로 분할로서 진입을 했다라는 진입 신호 지표가 되겠습니다. 다른 종목인 한화오션도 마찬가지죠. 최근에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였는데 이렇게 꾸준하게 우상향을 그려주기 그 이전에 여러분들 꾸준하게 이렇게 노란 색깔 세력들의 분할로서의 매집 지표가 나와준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어김없이 이 신호가 나와줬을 땐 차트는 우상향을 그려주고 있죠. 원전 테마의 대장주죠. 두산 에너빌리티라는 종목이고요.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바닥 구간에서부터 노란 색깔 신호가 나와주고 나서부터 차트가 우상향을 해 나가는 걸 우리 여러분들도 보실 수가 있으실 텐데, 조선 테마의 대장주인 삼성중공업의 차트를 보셔도 마찬가지입니다. 바닥 구간에서 노란 색깔 세력들의 매집 신호가 나왔을 땐 어김없이 차트는 우상향 패턴을 그려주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이런 포인트를 우리 여러분들이 실전 투자에 이용을 하신다면 분명히 우리 여러분들의 승률은 올라가실 수밖에 없으실 겁니다. 결국에 주가가 오르기 위해서는요, 당연하게도 매수세가 매도세보다 훨씬 더 강해야 돼요. 그렇지만 항상 오르기만 하는 주식은 없고요. 내리기만 하는 주식도 없습니다. 항상 차트는요, 이렇게 변동성을 그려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어찌됐든 간에 시세는 결국에 이 세력들이 만들고 있기 때문에 이 세력들이 어느 구간에서 진입을 하는지를 우리가 보면서 투자를 할 수 있다면 실전 투자를 함에 있어서 정말로 큰 도움이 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이번 이벤트에 있어서 저한테 요청 주신 모든 구독자님들한테 세력들의 진입 포착 신호기 수식값 설정 방법, 그리고 세력들의 단기 목표선 수식 설정 방법을 우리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통해서 전부 다 공유를 드릴 겁니다. 이 신호기 수식들을 우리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설정을 하시는지는 정말로 제가 자세하게 적어놨습니다. 이대로만 따라 하시면 됩니다. 차트 우클릭 클릭하시고요. 수식 관리자 선택을 하신 다음에 기술적 지표, 그 다음 사용자 검색 진입 등등등등 정말 1번부터 8번까지 이대로만 따라하시면 우리 여러분들도 어렵지 않게 누구든 다 설정을 하실 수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저한테 개별적으로 요청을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아무래도 저의 모든 노하우가 담겨있는 그런 신호 검색식이기 때문에 이벤트는 조기 종료가 될 수 있다는 점 여러분들 참고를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요청하시는 방법 굉장히 간단합니다. 제 개인 번호 010-8236-8354번으로 신호라고 딱 두 글자만 적으셔서 문자 한 통씩만 보내주시면 되고요. 너무 많은 분들께서 요청을 주시면 이 신호 검색식의 메리트가 떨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언제든 이벤트는 조기 종료가 될 수 있다는 점 여러분들 참고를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신호라고 두 글자만 적으셔서 미리미리 문자 한 통씩만 남겨놓으시면 보내주신 순차적으로 신호 검색식 어떻게 설정하시는지 한 분 한 분 발송을 도와드릴 테니까 구독 버튼 그리고 영상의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신 다음에 필요하신 분들은 신호라고 두 글자 적으셔서 개별적으로 요청 주세요. 자, 다시 돌아와서 우리 오리엔탈정공 지금 보고 계신 차트는 주봉 차트라는 거 여러분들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지금 현재 2019년도부터 지금까지, 즉 2025년도까지 약 6년이란 차트가 지금 현재 우리 한눈에 딱 들어오고 있는 건데, 진짜 여러분들 차트가 정말 정석적으로 강한 반등 나와주고 나서 건강한 눌림목 조정 구간 박스권 채널 형성해주고, 그리고 다시 한번 강한 반등 나와주고 박스권, 그리고 다시 한번 강한 반등, 완전히 정석적인 지금 우상향 패턴의 차트 흐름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가 또 한 가지 정석이냐면 바로 거래량과 거래대금이에요. 자, 이쪽 박스권 구간 돌파가 나왔을 때 그때 굉장히 강한 거래량과 거래대금을 필두로, 즉 이전과 놓고 비교했을 때 엄청나게 많은 거래량과 거래대금이 붙어준 거죠. 자, 그리고 나서 어때요? 또 박스권 횡보를 해줄 때 거래량 보시면 또다시 좀 마르죠. 자, 근데 어때요? 이 박스권 돌파 나오면서 또다시 엄청나게 많은 거래량과 거래대금이 붙어주고 있습니다. 이 말이 뭐냐면요, 그동안 쌓여있는 모든 매물들을 소화를 시켜주면서 기업적 펀더멘탈 자체가 완전히 끌어올려졌기 때문에 주가도 지금 고공행진을 하고 있는 거예요. 완벽히 기업의 펀더멘탈과 지금 현재 비례한 주가의 움직임이다. 이렇게 놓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일단은 오늘장 우리 코스피 코스닥 시장 같이 한번 보시면 코스피는 거의 보합권이고요. 코스닥 같은 경우에 0.82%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코스피 지수 보시면 외국인과 기관들이 지금 이제 들어오고 있고, 코스닥 같은 경우에 외국인의 매도세가 굉장히 강한 하루인데, 우리 오리엔탈정공 여러분들 코스닥에 상장이 되어 있는 종목입니다. 코스닥 시장 아까 우리가 보고 오셔서 아시겠지만 외국인의 매도세가 굉장히 강하게 작용하고 있어요. 자, 근데 오늘의 우리 오리엔탈 정공의 수급을 같이 한번 보시면 외국인과 기관이 여러분들 손에 손을 잡고 쌍끌이 매수세로 지금 현재 들어와주고 있습니다. 자, 요렇게 지금 현재 수급이 붙어주고 있는 근본적인 이유가 뭐냐면 우선은 9월 5일 때의 수급 동향과 놓고 한번 좀 비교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 일봉 캔들 다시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9월 5일이 언제였어요? 제가 영상 초반부에 중요하다라고 강조를 드렸었던 전고점 라인 구간대 저항 구간, 자, 여기를 강하게 돌파가 나와주고 나서 그 다음 날인 금요일장에서 이 가격을 방어를 해주는 모습이 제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영상 맨 초반부에 말씀드렸죠. 자, 근데 방어 정도가 아니라 어때요 여러분들? 더욱더 이 윗구간 쪽에서 아래꼬리 말아 올려주면서 가격을 방어해줬습니다. 자, 그러니까 어때요? 외국인과 기관들은 확신을 갖고 나서 다시 오늘장에서 쌍끌이로 들어오고 있는 거죠. 자, 지난주 금요일 캔들이 바로 이 음봉 캔들인데 이때 누가 이 음봉을 만들었어요? 다시 한번 보고 오시면 바로 외국인과 기관들이 이 음봉을 만들었습니다. 근데 얘네 입장에서 아무리 물량을 던져도 가격이 빠지질 않네 라고 생각이 들었고 이제부터는 얘들도 확신을 갖고 나서 다시 한번 순매수세로 들어오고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오늘은요, 코스닥 장세는요 외국인의 매도세가 굉장히 강하게 작용을 하고 있지만 우리 오리엔탈 정공은요 외국인의 매수세가 굉장히 좀 강하게 작용을 하고 있고 기관들의 매수세도 같이 붙어주고 있는 굉장히 수급적인 측면에서도 긍정적인 모멘텀으로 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말 그대로 완벽히 새로운 시세의 영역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어디서 여러분들이 팔고 나가는지가 가장 가장 중요하다라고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릴게요. 자, 그래서 저는 이 타점을 좀 잘 못 잡겠어요. 이렇게 좀 불편함을 겪고 계신 저희 구독자님들 계시다면요, 우리 여러분들은 바쁘신 생업에 종사를 하시느라 실시간 차트 모니터링이 불가능하실 겁니다. 자, 근데 저는 어때요? 저는 전업 트레이더이자 유튜버이기 때문에 이 차트 모니터링을 하는 게 저의 일입니다. 그래서 제가 잘하는 거 실시간 모니터링을 통해서 우리 여러분들께서 실시간적으로 대응이 필요한 매도 타점들이 나올 때, 즉 쉽게 말해서 우리도 얼른 팔고 나와야 될 때, 그때 우리 여러분들한테 실시간 대응 타점들 문자로서 다시 한번 일괄 발송을 드릴 테니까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요, 영상 상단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010-8236-8354번으로 오리라고 딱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한 통씩만 남겨놓으세요. 문자 발송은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명확한 타점 나왔을 때 같이 일괄적으로 발송을 드릴 겁니다. 바로 드린다는 건 아니에요. 이 부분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 100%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는 만큼 우리 여러분들 편안한 마음으로 오리라고 딱 두 글자 적으셔서 문자 한 통씩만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우리 여러분들께서 오늘 영상의 내용이 조금이나마 공감이 가셨다면 영상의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분석 스타일이 마음에 드셨다면 채널의 구독 버튼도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정말 우리 구독자님들 부자 되시길 진심으로 기원드리는 마음을 담아서 저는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